하나님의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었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 우리의 삶은 견고한 자기성을 세우는 그 삶의 연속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일해서 아니면 또 주식을 투자해서 부를 쌓으려고 하는데요. 이것도 견고한 자신의 미래를 세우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좋은 직장을 찾고 있는데 이것 역시 견고한 미래를 위한 수고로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명예를 얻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있는데, 예를 들면 어떤 단체의 대표가 되기 위해서 기를 쓰는 모습이 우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한인 사회에서 얼마든지 우리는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건강관리를 위해서 열심히 운동하시는 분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저도 전에 어떤 분으로부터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오십 대에 열심히 몸 관리를 해놔야 그 이후에 건강을 담보할 수가 있다. 이런 말을 했는데 그 말을 듣고 열심히 운동해 보려고 노력은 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이것도 뭡니까? 견고한 자신의 미래를 세우는 그러한 방법 중에 하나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뿐 아니고 여러 보험에도 가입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견고한 자기 성을 세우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미국에 처음 왔을 때 어떤 목사님께서 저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한 사람 한 사람을 정말 의미 있게 진실되게 알아놓으면 이것은 그 어떤 부보다 더 중요한 것이다 라는 이런 말을 들었는데요. 다시 말해서 사람이 곧 재산이다. 사람이 곧 재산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이처럼 인맥을 쌓는 것도 견고한 삶의 미래를 준비하는 그러한 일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에 보니까 견고한 진이란 이런 말이 있는데 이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사람을 의지하는 것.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의지하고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의지하는 것을 가리켜서 견고한 진이다라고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끊임없이 자기를 지켜줄 그 어떤 것을 찾으면서 견고한 성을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람의 실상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과연 무엇으로 견고하게 자신을 세워나가야 될까요? 우리를, 우리의 삶을 진정으로 견고케 하실 그 무엇, 그, 그, 견고케 하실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좋은 직장입니까? 아니면 명예입니까? 건강입니까? 아니면 인맥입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사도 바울의 마지막 문안에 이 인사가 먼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을 보니까 그랬습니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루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까지 이제 오늘 앞 본문 앞에 있는 그 본문에 보니까요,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말합니다. 사도 바울의 동역자들을 소개하면서 그들에게 이렇게 서로 문안하라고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보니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사도 바울이 이제 다른 동역자를 대신해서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친히 문안을, 안부를 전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왠지 모르게 숙연한, 숙연한 그러한 모습이 마음에 듭니다. 누구에게나 마찬가지입니다마는 어떤 한 사역을 마무리한다는 것은요, 항상 아쉽기 마련입니다. 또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어떤 고별사를 한다고 하면 어떻게 해요? 이제 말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이 모두가 다 숙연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런 상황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도 바울의 마지막 이 고별서 같은 이 본문을 대할 때 우리 마음속에 우리 마음이 숙연해지고 또한 우리 마음속에 왠지 안타까움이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게 고별사를 할 때 맨 먼저 디모데의 안부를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디모데를 가리켜서 사도 바울은 동역자다라고 했는데요, 디모데는 사도 바울의 믿음의 아들로서 남다른 사랑을 받았던 그러한 사람입니다.
복음을 위해서 헌신적으로 수고하였던 그러한 그였습니다. 그는 경건한 가정에서 성장했는데 바울의 이 차 전도여행 시 마게도냐와 아가야 전도여행에 동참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 교회 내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사도 바울을 도와서 그 일을 해결해 나가는 그러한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디모데입니다. 이 디모데에게 디모데의 문안을 로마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자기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의 문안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야손을 다 아실 것입니다. 야손은 사도 바울이 제이 차 전도여행 중에서 이제 이 차 전도여행에서 데살로니가를 처음 방문했을 때 바울과 바울의 동행인들을 대접한 그 집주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야손은 복음을 전하고 있는 사도 바울이 같은 유대인으로부터 이렇게 고난을 받고 있을 때 자기 집에 사도 바울을 숨겨줬던 그러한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 때 고난, 사도 바울 때문에 고난당하는 것을 결코 주저하지를 않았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더디오와 가이오와 에라스도와 구아도의 안부를 지금 로마 교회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여기 더디오는 이 고린도에서 고린도에서 사도 바울과 함께 있으면서 사도 바울의 그 편지를 대필해 주었던 그러한 사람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이오가 나오는데 어, 고린도 이 바울이 고린도 전도 사역에 이제 사역에 있어서 첫 번째 회심을 했던 첫 열매가 바로 이 가이오였습니다. 성경 다른 곳에 나오는 가이오와 같은 사람은 아닙니다. 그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서 겨울을 보내는 동안 머물러게 했던 그러한 집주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에라스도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에라스도는 고린도시의 재무관으로서 고린도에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 중에서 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은 다양한 위치에 있는 믿음의 사람들의 안부를 지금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안부를 대신 전해주는 이 믿음의 사람들의 그 면면을 보면은요, 사도 바울이 그들을 의지하기에 충분한 능력을 갖춘 사람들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 있을지라도 그들은 사도 바울에게 항상 힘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갖춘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언급된 여러 동역자들의 안부를 로마 교회에게 지금 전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안부를 전하는 것을 지금 세상의 말로 하면 한마디로 말해서 인맥을 관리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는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인맥 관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질문으로 돌아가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과연 무엇이 우리 인생을 능히 견고하게 세워줄 수 있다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본문 이십육 절 하반절에 보니까 견고하게라는 이 말씀이 있는데요. 이, 이 말씀은 이 문자적으로 볼 때 어떤 방향으로 단호하게 돌리다, 이렇게 가고 있는 사람이 이제 방향을 바꿔서 어떤 목, 더 나은 방향을 향해서 단호하게 방향을 바꾸다라는 이 말이 견고하게라는 그런 말의 문자적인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서 굳게, 확고부동하게 고정시킨다, 또 안정시킨다라는 이 말이 견고하게라는 그 말이 이제 함의하고 있는 그러한 뜻인 것입니다. 이 의미대로 이 본다면요, 누가 과연 우리의 인생을 굳게 확고부동하게 고정시킬 수가 있습니까? 과연 우리 이제 누가 우리를 정말 생명의 방향으로 단호하게 이렇게 터닝시켜 줄 수 있는 그러한 분이 과연 누구입니까? 변덕스러움 없이 안정하게 고정시켜 줄 수 있는 분이 과연 누구일까요? 본문 이십육 절 하반절부터 이십칠 절 상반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운 하나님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오직 복음으로, 오직 복음이 우리의 삶을 능히 견고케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이 복음이 누구이십니까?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본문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 말씀 읽었습니다만 다시 한번 함께 읽을까요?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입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생, 세세 무궁토록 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말씀에서 이 복음의 의미와 또 이제 복음의 특성과 또한 복음의 결과가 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십오 절에 보니까 그랬죠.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이라고 했는데 사도 바울이 믿고 전파한 것이 바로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그는 밝히고 있습니다. 이 복음은 한마디로 말해서 뭡니까? 두나미스, 능력이라고 했습니다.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서도 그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 복음 의지하면 그 복음이 그 어려움을 능히 파쇄하고도 남음이 있는 그러한 다이나마이트와 같은 것이 바로 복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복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세전부터 감추어, 감추었다가라고 했는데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난 이 구원의 복음이요, 창조로부터 그리스도에 이르기까지 여러 시대 동안 감추어져 있었다. 때가 될 때까지, 때가 되매라고 갈라디아서 말씀하고 있는데 때가 될 때까지는 이 복음이 비밀로 감춰져 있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복음의 특성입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에 보니까 그랬습니다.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라고 했는데 이제는 이 말은요, 이제는 이 말은요, 율법에서 복음으로, 옛 시대에서 새 시대로의 그 전환을 선언하는 그런 중요한 표현이 바로 이제는 이 표현인 것입니다. 이 복음은 베일에 가려진 상태에서 여러 모양과 여러 형식을 통해서 점진적으로 점진적으로 계시오다가 마침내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우리 가운데 계시가 되었던 것입니다. 더 나아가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좇아라고 했는데 이 계시는요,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좇아 된 것인데 여기에는 복음 전파하는 그 권위도요, 또한 하나님의 이제 뭡니까 사도로서의 세움받은 그 계기도요, 바로 이 하나님의 명을 쫓아서 되었다라고 이렇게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파할 때 전파하는 그 권위도 하나님의 명으로부터 기인되었다. 다 자기가 하나님의 사도로서 이방인의 사도로서의 삶을 사역 감당하는 것도 하나님의 명을 쫓아서 기인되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소명받음에 대한 그러한 확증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은 감추인 보석 같은 하나님의 신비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을 통해서 계시되었다라고 이렇게 전하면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오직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할 때 능히 견고해질 수 있다고 사도 바울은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라고요? 계시의 신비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할 때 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삶이 견고하게 세워질 수 있다라고 이렇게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로마서를 기록하고 있는 사도 바울의 삶을 보면은요, 그런 한마디로 고난의 삶의 연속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로 구 절 상반절에 보니까 그랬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심에 지나도록 심한 고생을 받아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 마음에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처럼요, 사도 바울은 말할 수 없는 환난을 당했습니다.
그 환난이 얼마나 심했던지 뭐예요? 심에 지나도록 심한 고생을 받았다. 심에 지나도록, 이 말이 뭐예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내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그런 고난을 받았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살 소망이 끊어졌다라고 말했는데요, 그 환난이 얼마나 컸던지 실제로 살, 살아날 가망이 없는 지경에 처할 정도의 어려움에 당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마음속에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라고 했습니다. 이제 나는 죽었구나. 이제 나는 영락없이 죽었구나. 이제 나는 살 길이 없다. 자기 스스로 아무리 좋게 생각해 보려고 할지라도 이 살아날 수 있는 이제 계기가 없다는 그런 상황에 지금 직면해 있음을 표현하는 그러한 말입니다. 이런 말들이 자동적으로 나올 정도의 어려움 가운데 지금 사도 바울은 처해 있었던 그런 삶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고린도후서 일 장 구 절 하반절부터 십 절에 보니까 그랬습니다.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뢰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뢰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시리라. 또한 이후에라도 건지시기를 그를 의지하여 바라노라 라고 사도 바울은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처럼 말할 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환난을 당했는데, 그래서 이제는 죽었구나 라는 이런 지경에 이르게 되는데, 그런 상황에서도 그는 자기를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자기에게 도움을 주었던 또 다른 어떤 동역자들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이 세상을 의지하지를 않았습니다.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사도 바울은 그 환난 가운데서 주님만 의지했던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떻게 되었어요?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큰 사망 가운데서도 사도 바울을 건지셨고, 그 이후로도 사도 바울을 항상 모든 위험으로부터 지켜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 과연 누가 우리의 인생을 견고하게 세워줄 수 있는가 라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말씀합니다. 복음으로 더욱 견고히 세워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큐티 제목이기도 합니다. 복음으로, 오직 복음으로 견고하게 자신을 세워라. 다른 것 아니고 오직 능력이고, 이제 방망이 같은 바위를 부수는 방망이요 불같은 이 하나님의 말씀, 이 복음으로 자신을 항상 세워나가는, 자신을 이 복음 위에 기초두는 그러한 삶으로 살아가라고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권면한 사도 바울은 마지막으로 이십칠 절에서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그 하나님의 영광의 찬양을 돌리고 있습니다. 구원의 비밀이, 이 비밀의 계시를 감추셨던 이 하나님께서 이제는 그 아들의 복음 안에서 구체적으로 나타내심으로써 유대인과 또한 이방인들에게 구원을 드러내시는 이런 하나님의 그 오묘함을 오묘함을 이야기하면서 이 하나님의 오묘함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차-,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영광이 뭡니까? 본질을 드러낸다, 독사, 가보드 그런 말 아닙니까? 영광을 돌린다, 이것은 구체, 뭐 거창한 것 아니고요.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이렇게 나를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전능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그 본질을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삶을 통해서 보여준다면 이것이 곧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이제 이 로마서를 끝을 맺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는 과연 무엇으로 더욱 견고하게 자기 자신을 세워야 합니까? 사도 바울은 말씀합니다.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견고한 자신의 삶을 세워나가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오직 복음이신 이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자신을 더욱더 견고히 세워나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다시 복음으로, 우리 새벽기도의 캐치프레이즈였죠? 다시 복음으로 자신을 세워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스펙, 세상의 모든 어떤 조건들, 이런 것으로 자기 자신의 미래를 견고하게 세워나가려고 했다면 이제는 다시 돌이켜서 예수 그리스도, 오직 복음으로 자기 자신의 미래를, 자신의 삶을 견고하게 세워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복음으로 더욱더 자신을 이 세워나가는, 견고히 자신을 세우는 삶은 결국 하늘의 보화를 쌓는 삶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삶, 삶에는 결코 실패가 없습니다. 후회가 없습니다. 오늘 오직 하늘의 상급만이 있을 뿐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 이십 절에서 주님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고 도적질을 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적질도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복음으로 사는 것은요, 이 세상에서 뭡니까? 어떠한 어려움을 이제 이기게 하는 그런 하나의 원동력이 될 뿐만 아니라 복음으로 살 때 그 복음의, 복음으로 사는 삶의 결과는 곧 하늘나라에 귀한 보화를 쌓는 그러한 결과라고 우리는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로마서가 이렇게 마무리되면서 숙연하게 우리에게 권면하는 사도 바울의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속에 한번 되새겨 보십시다. 우리의 구원은 오직 복음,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로만 가능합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이 복음은 우리에게 주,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의 능력입니다. 그리고 이 구원의 은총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얻을 수 있는 그러한 고귀한 그러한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이 구원은 우리의 행위로 얻은 것이 아니므로 평생 빚진 자의 심정으로 믿음의 열매인 행함으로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주님의 몸된 교회에 믿음을 동반한 이 행함을 통해서 충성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꼬? 이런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앞에 충성 봉사할 뿐만 아니라 나를 나의 영적인 어머니가 돼서 나의 신앙을 천국에 갈 때까지 항상 지도해 주시고 양육해 주는 이러한 몸된 교회를 위해서 충성 봉사할 수 있는 이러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좋은 직장으로, 명예로, 건강으로, 인맥으로 내 삶을 견고하게 세워나가려고 하는 이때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이 복음으로 더욱 힘써 자신을 세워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뿐 아니고 어려움 당할 때 나는 못해 하면서 쓰러져 버리고 침륜에 빠진 것이 아니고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복음은 능력이라고 했기 때문에 복음으로 내 자신의 미래를 견고하게 세워나간다면 어떤 어려움이 있다고 할지라도 복음으로 그 어려움을 향해서 돌진해 나가는, 그래서 그 모든 어려움을 복음으로 말미암아 정복되는, 그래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으로 이끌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늘에 나의 보화를 쌓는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